사랑하는여러 눈물이 나래요내달이가 자, 밀어주세요, 힘내고. 사랑하기 팝 좋은 나인데. 어디서나 연자수 있는 곡이 내 나이가 되었니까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국내 제1호 숟가락난타 교육법을 개발하고 대한민국 최고 명강사 한국예술문화명인 이복자 숟가락난타입니다. 왕기초 가능하고요. 지도자 자격증반 환영합니다. 3명에서 5명 이상 단체 지방출장 수업 가능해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좋아요, 댓글, 처음 오신 분 구독 부탁드려요.